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읍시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을 드러내라 드러나라 하시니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아멘. 오늘 창세기, 창세기는 두 가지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성경 첫 번째 책이라는 의미가 있고, 또 다른 의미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왜 우리가 여기에 있는지, 왜 우리가 이 광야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또 우리 자신이 왜 출애굽하게 되었는지, 또 우리는 왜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지, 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가나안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약속의 땅, 그 약속의 땅은 어떤 땅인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창세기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 이 한 구절을 통하여 온 우주와 온 열방과 모든 민족과 나 자신이, 나 자신의 왕이 누구인지, 누가 우리의 왕인지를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께서 온 천하 만물의 왕이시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 살 때에 애굽은 다 신, 모든 별, 모든 어, 어, 이런 열방, 그 모든 장, 모든 형상들이 자연 만물이 다 신이라고 여겼습니다. 강도 신이고 바다도 신이고 동물도 신이고 꽃도 신이고 날아다니는 파리조차도 신으로 여겼지요. 그 속에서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마치 광야를 보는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있는 것 같은데 없고 또 없는 것 같은데 있는 그 광야, 그 광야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흑암이 깊고 혼돈하고 어, 땅이 그런 그 절망 가운데 있는 그 땅을 품고 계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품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는데 빛부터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또 둘째 날에 땅을 드러내시고 바다와 땅을 드러내시고 셋째 날에는 땅에는 씨 맺는 채소와 씨 맺는 나무, 열, 나무 열매와 각종 풀을 이렇게 창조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뭐뭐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창조하신 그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것이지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면 우리가 볼 때 필요 없는 풀 하나의 풀도 오늘 어, 피었다가 피는 들꽃, 덜 풀도 들꽃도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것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면 하나님이 책임지시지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만들었다. 내가 만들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천하 만물을 바라보시면서 그 천하 만물을 경배하고 천하 만물 앞에 두려워 떨고 살아가는 애굽 사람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천하 만물을 바라볼 때에 그 만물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